1. 공격이 시작됩니다.
너 힐 안 줘.
뒤지 마. 뒤지면 되지 뭐.
그래, 그래, 그래.
주방 없다 나.
알갈이야?
아니 나 주방 좀 방금 차서 이제 없어. 천천히 하자. 그래니 마이크 3? 원래 마이크 안 하잖아.
어, 지금 마이크 하고 있어.
원래 안 하지 않아요?
야, 우리 디바 메카 케어 중이야. 뽕 있다.
자탄 있다?
가볼래?
자탄 있어 나. 나노 라인 해. 나노 라인 해. 자탄 쓸게.
오케이.
라인 이거 안 보여.
차, 눕혀, 눕혀.
상대 라인 망치 있다. 망치 있다 상대.
화물, 화물, 화물 뒤로, 화물 뒤로 와, 화물 뒤로 와.
힐 밴 조심해. 오케이. 망치 안 썼지?
망치 있다. 깨운다.
되었는데 누가.
아니 나 이거 때리던 중이었어. 미안한데. 어차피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고 싶다.
알았어.
나 안 들어가거든? 자리야 잡자. 나이스 그래.
야, 가자.
자리 앞에 이거 루시오 또.
아,
아 살려줘.
죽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살릴 수 있냐?
<laughs>
아니 아나님. 아니 아나님. 왜 안 재워?
아, 네. 알았어. <laughs>
아, 망했다.
이거 우리 아타 또 죽는다.
그러게.
야.
됐네.
야, heal care, heal care 봐, 힐 케어 봐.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디바 터뜨려 가자. 디바펑, 디바펑. 아니, 빨리 와. 송아, 송아 필이야. 컷.
누가 산다?
나이스.
잡았어. 앞에 푸시하자. 자리 없어. 아 자리야 디바 없어.
어, 야타 겁나 깝치네.
야, 상대 중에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애가 누구야? 상대 중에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애가 누구야?
아, 야타 커, 야타 커. 야, 뒤에, 뒤에.
너.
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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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 나 진짜.
뭐야 이거? 새끼 뭐야?
아, 어떻게 살았는데 그렇게 아프냐.
필이야?
아니, 씨발. 아니, 고지우 이거 설정 존나 이상하게 해놨어.
야, 나 없다?
어? 아, 이 새끼 자꾸 지랄하네.
기다려봐. 아, 리얼.
가는 중. 야, 얘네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생명력 쭉쭉
상대 나갔다고?
퍼져, 퍼져. 어, 방금.
아, 한 번 눌러 켜기 누가 껐어?
왜 나갔지? 너네가 구박했잖아.
네.
어, MVP.
나이스요. 저 상대 빡치면 희열 느끼는 사람이라서 더 안 해주세요.
어, 야, 나 저 자리야 마음에 안 들어.
초월 있다?
힐링 해줘.
아, 야타 컷.
내 라인 1배이다. 튀었다.
야, 다 1벤이야.
라인 컷.
야, 다리 잡을 수 있다. 일이야. 디바, 디바, 디바. 야, 아나 잡자. 아나, 아나, 아나. 느려. 아, 아깝다.
궁 있었으면 저거 아나한테 궁 썼다.
아깝다.
아, 뽕 있는데. 여러분. 뽑아주실 분?
저요. 나눠주면 300개.
아, 미친놈인가. 이소키야, 이씨. 나이스. 나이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니다.
야, 나 산다.
야, 힐 좀, 힐 좀, 제발. 존나 아프거든?
아.
나 안아, 다 안아, 다 안아, 다 안아, 다. 누구 자는데?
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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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 루시오, 루시오 잡아. 루시오 부활.
루시오 어딨어? 아, 루시오 죽이지 말지. 자탄 쓸라 했는데.
저 사악한.
얘 라인 방벽 없는데? 아, 야, 야, 자리야 힐 케어 좀, 자리야 힐 케어 좀, 제발.
야, 미친놈아. 아, GRAY 내전.
와, 레전드.
디바님 자탄자폭 가자, 자탄자폭, 자탄자폭 가자, 자탄자폭 날리라고.
GRAY 내전. 다일벤, 다일벤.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알갈이야.
나이스, 나이스.
안해.
야, 좀만 빼봐. 피관리 너무 안 돼.
아, 진짜. 진짜 아나님, 저 진짜 힐 받고 싶은데 힐을 안 주시네요, 님.
너 풀피야, 개새끼야.
<laughs> 불피야, 개새끼야.
<laughs>
야, 라인 야,
라인아, 나 너 몸을 살렸다.
아, 루시오 필, 제발.
아니, 이 새끼가.
에이, 아, 제발.
이속, 이속, 가자, 가자, 그래, 가자, 나랑 가자. 나 뒤에 있어.
루시오 뒤에, 루시오 화물, 루시오 뒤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괜찮아, 이거, 아, 이거 못 밀어, 못 밀어. 밀 수 있는 거리가 아니야.
아니, 그냥 쟤 죽여, 그냥. 아, 쟤 자꾸 물어.
괜찮아, 나 자탄 곧 온다.
아, 우리 라인 버려졌어.
아, 미안해, 라인, 나 못 봤어.
야, 뭐야.
아.
야, 뭐야. 야,
야, 우리 자리야 뭐해?
뭘 갑자기 이걸 나한테 정치한다고?
<laughs>
저 팀 갔을 때 보죠.
너한테 좀 해야지. 그거 누구한테 좀.
아, 왜?
저 팀 갔을 때 보세요, 야타님.
이게 루시오 계속 있다.
야, 나 뽕 있어, 뽕 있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아, 망치 조심해.
앞에. 나 진짜 해, 나 진짜 진짜 케어, 진짜 케어, 진짜 케어.
필이야. 아, 필이야.
아, 미안.
야, 잘할 필인데 저거 왜 안 잡아, 라인이. 아, 나이스. 뒤에 있다. 어, 나이스. 날라간다. 다리야, 오는. 라인 터져. 나이스.
던지는데 라인?
라인 필인데? 아, 뭐야. 야, 잡아, 빨리. 아, 큰일 났다, 이거. 루시오, 루시오 가요?
자탄이 없다. 루시한테 쓸 자탄이.
<laughs> 야, 개빡치겠다, 진짜. 아, 나 같으면 나갔다, 게임.
나갔어, 한 명.
<laughs> 어떡해. 아, 어떡해.
<laughs>
점수 0대 1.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지금 몇 시냐? 한 판 더 할까?
밤맵 리장해줄게. 한 판 더 하자.
리장 개노잼인데.
이 얼굴.
네 얼굴이 좀 재밌긴 해. 웃기게 생겨가지고.
참 고마워.
칭찬 아닌데. <laughs>
<laughs> 내 씨발 새끼.
야타니 들으셨죠? 욕하시는 거.
응.
저거 맨날 왜 이렇게 욕먹고 살아요?
<laughs> 아, 누가 먼저 욕했는데.
한 판만 더 하고 가야겠다 이거.
이게 언제 끝나는데?
10시.
몇 시? 아, 그러면 시간 꽤 남았잖아.
가는데 20분. 10분인가 20분 걸리는데 그냥 가서 기다리려고.
어. 어, 이 얼굴.
딴 사람들 뭐하면 내가 대금인데?
<laughs>
딜은 밑으로 다 채팅치지 마세요. 주방 있어 라인.
아, 레이. 레이. 괜찮아, 이거.
돌진 없지? 안 끼울게 일단. 천천히 해야 돼. 루시 없어. 주방인데 저기 안 보이거든?
알가리야.
이거 할만한데 빼지 마봐, 빼지 마봐.
나 뒤에 2층 디바 봐줘.
아, 디바가 주방 뺏어갔다. 나 주방 없어. 야, 나 이거 돌게. 이거 정면 다 만 나온다.
왜 이렇게 치명이.
나 이거 힐러 2층으로 2층 나 봐줄 수 있어? 나 이거 2층 올라가면 힐 받을 수 있어?
아니, 야타가 무슨 한다 여기로.
여기 2층 힐 받을 수 있어? 여기 다 잡을게.
어.
루시오 필. 자탄 왔어.
아, 얘네들 진짜.
얘 들어오면 자탄
나 뽕 있거든? 그렇게.
누우면 말할게. 만 늦게 쓸게.
야.
엄청 가야 돼.
아, 어이가 없네. 야, 풀피에서 아, 뻥이구나.
아, 미안. 밀렸어, 밀렸어. 자폭 빨리 채울 수 있나? 자탄 자폭 해야 될 것 같은데.
알갈이야? 어!
여기 원래 공격에 불리해서 막기 힘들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얘 자탄 60?
자폭 언제 차? 다 넣었다 이거. 천천히. 잘할게요, 잘할게요. 자폭 날려봐, 자폭 날려봐.
야, 뒤에 루시오 있어, 아나님.
나이스.
뒤에 루시오 있어, 아나님.
할만해. 어차피 라인님 정면 푸시 가네? 우리가 이겨요, 라인님. 라인님 앞에 와줘.
야, 루시오 필이야, 루시오 필이야.
우리가 이겨.
아, 맞다.
천천히 라인님. 천천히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다리, 다리.
나이스 루시.
낙타 조심, 낙타 조심.
아니 방금 갈았고.
야.
아이고. 깼는데? 어, 어디 가냐?
라인 케어.
아, 케어가 안 돼.
근데 오면 나노 없네?
없어, 없어. 아까 썼어.
레디에스 망치는 막아줄게.
아, 아파.
이거 여기서 빼지 마봐. 여기서 빼지 마봐.
야, 나.
야, 우리 뭐야?
어? 이거 빼야 된다. 이거 빼야 돼 이러면. 얘네 푸시 왜 안 하냐?
그러게.
얘 자리 여기 유지할 수 있어. 라인 여기 다시 들어가면 나오기 힘들거든?
튀어봐, 튀어봐, 튀어.
자탄 있어. 일로 왔지? 얘 주방 없어. 라인 앞에 푸시해봐. 이거 망치 그거 막았어. 망치 막았어. 1벤 가능해 이거? 1벤 가능해?
안 돼.
아, 야, 나 죽었어.
빠르게 다. 미치겠네.
이거 초월 쓰고 해야 돼.
아니야, 잘렸어.
어, 이거 됐다 이거.
이거 못 올리겠다.
레킹볼 풀어봐. 비비게.
아, 그냥 가야겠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뒤에 자리야 보는 중.
위에 디바 잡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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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라인이야. 망치 아직 없지 않아?
야, 차 붙으시냐?
할만한데 이거 할만해. 할만해.
알갈?
방벽 거의 다 갈았어. 나이스. 이거 킬 안 나는데 근데? 자리야 필.
야.
나이스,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사장님 지켜.
이거 라인이 없어서 그래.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수면 맞아가지고.
아, 미친.
다 죽었다.
아, 괜찮아.
아, CDM 막판.
왜 이렇게 신났어?
리장 가자.
최고의 플레이.
아,
오늘 리장이야.
뭐야, 이 슬로우 모션.
내가 필승 조합 만들어줄게.
아? 뭐라고?
필승 조합 만들어줄게.
필승조면 너가 우리 팀에 없겠네.